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오늘 영상을 이제 네 개째 올리고 있는데 어, 어제 구성해놓은 이제 판매는 끝났고요. 이제 좀 제가 구성해놓은 게 몇 개 팔리고 나면은 다른 구성 영상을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이제 이번 구성 영상은 신청이 되게 많았었던 이제 반슬이 포함된 램박을 가지고 왔어요. 만원 램봉이고요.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하이라이트인 반슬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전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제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새 제품이에요. 이렇게 봄날 정국 오빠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되게 엄청 좋아하는 데이터거든요. 이렇게 반슬이 하나 들어가고요. 다음은 네, 제가 이거 엄청 좋아하는 정국 오빠 울먹거리고 있는 엽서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넣어드리고요. 공구수로 오늘 인화 사진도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크릴 스탠드도 하나 넣어드렸어요. 전신 아크릴 스탠드. 엄청 귀엽죠? 이거 하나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런 정국 오빠 핀버튼 두 개랑 이거 트레카, 푸듀 트레카 두 개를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포카 두 장을 넣어드렸습니다. 이게 아마 호마님일 거일 수도 있고 아닐 거일 수도 있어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서. 이렇게 해서 반슬이 포함된 만원빵 램봉을 마치겠고요. 어, 이제 또 다시 재밌는 영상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